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대문구 깡을 해볼 건데요. 일단 처음에는 비즈인데 약간 색깔 비즈 같은 느낌인데 제가 지금 너무 잘 뜯었지만 쏟았죠. 예, 케이스에 담아주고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소리가 잘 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리본인데요. 리본을 진짜 어렵게 구해서 제가 얼마나 힘들게요. 네, 진짜 힘들게 구했는데 되게 많이 샀어요. 그래서 flex를 해버렸답니다. 아무튼 이것도 케이스에 담아줘야 하는데 일단 종류는 이렇게 있어요. 하얀색, 그 다음에 빛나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담아줬고요. 그 다음은 이런 약간 예쁜 감성적인 비즈고요. 아마도 제가 이것도 flex를 했는데 이거는 되게 많이 사진 않았어요. 여기서. 그래도 많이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스에 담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파츠인데 <laughs> 이제 오늘은 거의 파츠만 샀거든요. 일단 여기는 강아지 그리고 닭인가 병아리인가 아무튼 여기도 리본을 왕창 샀고요. 그다음에 저 꽃 있잖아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 그 맨 왼쪽 거는 지금 이거 화면에는 너무 잘 안 보여요. 예쁜데. 우와. 일단 케이스에 흘렸네. 아무튼 담아주고 제가 귀여운 고양이도 샀어요. 개그기념일이라서 학교를 안 갔거든요. 다음은 진짜 flex한 쇼핑몰인데 여기서는 되게 많이 샀거든요. 여기서는 저는 되게 많이 샀는데 정리해보겠습니다. 뿅! 짠! 이거는 방울 소리도 나요. 토토로는. 그래서 제가 토토로를 되게 좋아합니다. 아무튼 이것도 케이스에 담아줄게요. 예쁘죠? 이렇게 많이 흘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용품 담는 데다 담아주고, 토토로는 치카는 안 들어가서 저다 못 넣었고요. 토토로는 겨우 넣었습니다. 어찌저찌. 네. <laughs> 치카가 너무 뚱뚱해서 안 들어가요. 사탕 들고 있는 치카가. 아무튼 토토로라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치지카와도 통에 겨우겨우 들어갔고요. 다음은 약간 행운 그런 관련된 건데요. 행운은 되게 제가 이런 걸 많이 샀고요. 또 통에 담아줍니다. 담는 건 계속 똑같아요. 이제 끝났어요. 담는 거. 치카와가 눌렸답니다.
아무튼 어찌저찌 닫아주고 다음은 이제 곱창머리끈인데요. 곱창머리끈이 부족해서 제가 샀는데 진짜 안 뜯겨요. 그래서 칼로 찢어버렸습니다. <laughs> 칼을 미워하니까 조금만 사용해주고 당황했어요. 약간 카메라 흔들려가지고. 되게 많이 샀죠. 제가 근데 이게 하나에 6,000원? 2,500원인데 진짜 가성비예요. 너무 예뻐요. <laughs> 한 손에 지금 너무 좋아서 차고 있고요. 일단 너무 좋은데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laughs> 다 들어가네. 저는 왜 저걸 저렇게 했을까요? 일단 가성비예요. 다음은 오랑인데요. <laughs> 드디어 구했습니다. 옷은 따로 산 거고요. 되게 귀엽지 않나요? 지퍼도 잠글 수 있는데 안 잠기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못 잠갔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 자막이 거의 없거든요. 안녕도 할 수 있어요. 얘는 진짜 귀여워요. 그 다음은 머리띠인데요. <laughs> 제가 쓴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방금 보신 그거고요. 그럼 안녕!